엄마 미안해요. <laughs> 아, 이거 농담이에요. 카드값 제가 다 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아, 양자님, 아, 항상 신세지고 있습니다. 아, 항상 감사합니다. 이 마일리지도 안 좋아 심지어. <laughs> 야, 십만 원 들어왔다가 그냥 십만 원 나가버렸어. 이게 여기까지 왔다, 그지? 진짜 오래 아꼈다 이거. 이거 봐봐, 삼월 삼십일일 날부터 계획돼 있던 거야. 야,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돈이면 진짜 다 할 수 있어, 이씨. 셋이 아웃. <laughs> 와, 씨, 예쁘다. 아, 씨, 망해. <laughs>
함께 돌아가는 거야. 아크라시아로.
X. 이때 때리라 했어. 암수도 까. 하고 이거 쓰고 열한 시. 그지? 달라붙어서 아홉 시. X. 빵. 두 달. 마흔세 줄. 요거 다 맡겨볼 거예요. 잡을 수 있나? 나 못 잡아. 잡았다. 조금만 더 밀면 되는데. 그냥, 그냥 무시하고 때리면. 야, 나이스! 아이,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항상 카멘은 재밌는 것 같습니다. 제가 더 잘하면 더 재밌겠는데. 자, 어찌 되었던, 자, 이제 한번 딸깍딸깍 해볼까요? 아니, 아니, 괜찮으십니까? 진짜로? 와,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오늘 꼭 보낼게요. 예, 오늘 꼭 보낼게요. 그냥 사기치자. 그게 맞아. 자, 한 번, 둘, 셋. 자, 네 개예요. 자, 이러면 책 빼고 풀 스킵 갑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다섯. 어! 어, 씨발, 삼십팔 퍼센트 미친. 셋. 나도 희망은 있어야지. 만약에 다 실패하고 나서부터 다, 다 눌러야 되면 힘들잖아. 나이스! 넷. 자, 갑니다. 열세, 열넷, 열다섯, 셋. 와, 씨! 어, 어머니! 어, 양자님 감사합니다! 에, 오케이. 아쉽네요. 예. 오케이. 아, 아, 그냥 아쉬운 거야. 어, 아쉬운 거야. 이게 얼마 드는데? 육만이야? 야, 이건 안 되겠는데? 삼십만 개 필요한데요? 아, 아, 세 개만 더 붙이면 된다고? 우편 보라고요? 다 받아도 되나요? 이 사람 커야 되는데 주는 거 아니야? 씨. 고, 고맙습니다. 받겠습니다. 아, 자신 없는데. 일단 돌파석 조금만 깔게요. 미친. 그냥 보내주시네요, 그냥. 예, 아유, 감사합니다. 그냥 가는 걸로. 예, 오늘 가는 걸로. 고개 겨웠다, 그지? 어, 사 점 팔 퍼센트면 할만해. 어, 가자. 오!
<laughs> 되네. 어, 두 번만 더 붙어줘. 당분간은 안 할 거야, 강화 이제. 어? 어, 미쳤나봐! 아이씨, 무서워, 씨! 야, 명파 없어. 여기서 붙어라, 그냥. 그럴 거면. 아, 아, 이건 안 되네. 아, 이게 좀 너무했지? 어, 미안하다. 자, 그러면 바로 블레로 넘어가죠. 예, 저희는 시간이 없으니까. <laughs> 십오 분 걸렸다고요? 이거 풀로 유튜브 올려도 돼... 지금 내가 해야 되는 게 올 십칠 강이에요? 그럼 무기 먼저 생각 없이 누릅니다. 일단 한 단계라도 붙이자. 어, 일단 하나를 붙여야 생각을 적게 할 수 있어. 이거 하나라도 붙어야 돼. 돈이 너무 깨지기 때문에. 아, 씨, 블레가 십사, 십오 장기백이었어서 다시 일곱 권. 오십오. 아, 씨. 아, 나쁘지 않아. 올 장기백 봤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거 나쁘지 않아. 갑시다. 어, 할 수 있어요. 오늘은 제 편이에요. 그렇지! 기분 삼아 무기 한 번 더 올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명파 조진다, 이거. 맞는 것 같다, 이게. 어? 어? 아, 씨, 오늘 각인데. 아, 실링이 없어. 아, 오늘 각인데. 실링 사자고요? 오만 고러치 사라고요? 아, 여기 바꾸면 돼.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조금만 기다려줘요. 잠깐만요. 보냈다고요? 아, 씨. 아, 잠시만. 아, 왜 그러는데. 이거 기다려봐요. 아이. 오케이. 자, 십만 원 건졌고, 아니, 뭐, 후원해 주신 거는 거기다 쓰는 건 맞아서. 아, 알겠습니다. 아, 저 내가 두 번 다시는 사지 않겠다라고 했었는데. 하, 이걸. 어, 씨, 아, 잠깐만. 아, 무슨 미친 짓을 한 거야. 예, 실링 패키지는 아까 사가지고. 아, 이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누구든 다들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들 알고 있잖아요. 이거 아닌 거, 그죠? 나도 알거든? 나도 알아, 아닌 거. 근데, 맞아, 야, 그러라고 준 골드야. 어, 그러라고 준 골드야. 맞아. 어, 맞아. 큐브 도는 거 보려고 하는 거 아니니까, 그죠? 네, 맞아요, 맞아요. 명의는 나한테 왔지만 공동 명의인 거니까. 오케이. 네가 언제 이런 호사 누려보겠냐. 그래. 야, 씨, 달달하다, 야. 달달. 후행. 아깝긴 해. 어, 아깝긴 해. 미쳤나봐. 내가 강화 잘 붙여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강화 잘 붙여볼게요. 진짜 후회 없으시게 잘 붙여볼게. 와, 심지어 아까 삼구님도 삼십만 골 주셔가지고. 아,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이거 보게 겨웠다. 와, 이게, 이게 무슨 일이지, 근데. 다들 알아. 어. 니 그거 사면 신이야. 이거 다 아는데. <laughs> 구조상, 지금 구조상 살 수밖에 없어. 이거는 조화의 돌파석 사, 받는 게 이득이라서 두고 있어요. 다음에 캐릭터 또. <laughs> 자, 삼트. 하트 성공. 나이스. 가자. 사기치자, 오늘.
어, 원트 보여줘야 돼, 너는 오늘. 원래 감사한 마음이 담기면 더 잘 돼야 돼. 그게 보답하는 길이니까. 장기 삼십이. 오케이. 칠. 오늘 머리가 문제구나. 팔, 육십칠, 칠십. 아, 괜찮, 괜찮. 오, 나이스. 아, 이득이에요. 딸깍 비용 포함해서 십오만 개. 백 개만 뜯을게요. 백 개만이라는 얘기를 하네, 이제, 그지? 편린 재료 상자. 고맙습니다. 아, 분명히 내가 뭐가 더 있을 텐데, 뭐가 더 있을 텐데, 이질하고 있었어, 계속. 와, 감사합니다. 이만 골로 하죠. 이백만이니까 그걸로 끝내겠습니다. 이거 살 수밖에 없어요. 미안합니다. 낭비가 아니야. 이거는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투자야. 그지? 그런 의미로 주신 거니까 후회 없이 누르겠습니다. 다섯, 여섯, 오케이. 졸업. 여섯, 졸업. 그렇지, 이거지. 자, 여기서 끝. 씨, 까비. 다 왔어, 다 왔어. 요것도 네 개 뜯어야 되는데. 그럼 계산상. 둘, 셋. 우승! 소라 우승! 아씨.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기 좀 쳤습니다. 진짜 여러분이 없었으면 못 왔어요. 여기까지 진짜 못 왔어요. 원래 전력을 안 냈는데 오늘은 내야 됐어요. 무기 딱 두 개 남는데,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유착관계 만드는 비법이 뭐냐? 어찌됐든 저는 오늘 현질을 했어요. 십삼만 원 가까이, 그죠? 어찌됐든 제 계정에서 현질이 나간 거예요, 그죠? 그럼 강화가 안 붙을까? 당연히 붙는 거예요. 결제를 하세요. 지금 띄워진 게 일육이공 하나, 백십 하나 이렇게 두 개 만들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카멘이 하나 열려버렸고 상하탑 에키드나가 드디어 열렸어요. 좆된 것 같습니다, 이제. 아, 근데 십팔만 골이라고 하시면 제가 드릴 말씀이 없어요. 저 오늘 엄청 썼어요. 나 정확히 내가 계산을 안 했는데 육십만 이상 쓴 것 같은데 지금? 예, 육십만 이상 쓴 것 같은데. 이걸 실링으로 바꿔서 실링 엘릭서를 가라고요? 왜? 왜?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실링을 벌면 되잖아, 지금부터. 여기까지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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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화였, 어, 강화였어. 아껴야 돼. 아껴야 돼. 아니, 지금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카멘 가야 돼요. 죄송한데. 이거 카멘 가야 돼요, 지금. 같이 가실 분 계신가요? <laughs> 그때 얘기를 했었어, 이게. 블레이드는 카멘을 가게 되면 첫 가는 거에 후원해 주신 분들은 꼭 데려가고 싶다라고 내가 말을 했었어. 아, 그래요? 잠깐만. 그러면 지금 일육삼공을 한번 이 돈으로 보내볼게요. 자, 갑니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면 괜찮으신 거죠? 그 이렇게 지원해 주신 분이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그거밖에 없다고 했었어. 이거 되돌려줄 수 있는 방법이. 혹시 와이에이님은 괜찮아요? 오케이.
그럼 여러분들은 후원을 왜 한 걸? 아니, 나하고 같이 게임을 하고 싶다 이게 아니면 왜 후원을 한 거야? 아니 그러면 <laughs> 왜 미안하잖아 이러면. 예. 아, 아 근데 아, 무기 미쳤다. 이거 존나 멋있다. 카던도 다 가야 되는데 그럴 때가 아니야. 어 맞아요 맞아요. 지금 그것 때문에 어 다들 궁금해 하신 것 같아서 일단 가능한지. 아, 일단 가능한지. 어? 백만 원 주는데요? 맞아, 인디고도 있어. 맞아 맞아. 근데 그거 뜯으면 캐릭터 귀속 아니에요? 만약에 여기서 엘 사십 깎아버리면 안 깎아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아깝잖아. 아, 아, 못 깎아요? 아, 이걸로 못 깎아? 아, 이걸로 못 깎는 거야? 그래서 묻는 거야 지금? 나 안 해봤어. 전설을 했어. 택틱도 몰라 지금. 지금 들어가면 나 무조건 져. 아, 두 개만 깎게 해줘요? 자, 그러면 상군이 먼저 두 개 깎는 걸. 나 그냥 보기만 할게. 저 사람 채팅만 보고. 이건, 이건 괜찮죠? 저 사람 <laughs> 난 삼십만 원 줬어. 아, 삼십만 원 값어치는 돌려줘야 될 거 아니야. 뭐라도 지금. 간다.